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기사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뭐냐면 옥스포드 영어사전에 한국어 여섯, 스물여섯 단어가 등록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불고기, 김밥, 반찬, 뭐 갈비, 그리고 치맥? 요런 단어도 올라갔다고 해요. 그래서 관심이 생겨서 요 기사를 뽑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공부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노트에 오늘 읽을 기사의 제목을 쓰고 시작을 해요. 제목의 경우 각 단어가 대문자로 시작하는 규칙이 있고 a나 an, the 또는 전치사는 소문자로 쓰는 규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을 유념하고 제목이 어떤 식으로 지어지는지 생각하면서 따라 쓰는 편이에요.
Grows all over the world and has added, 추가했다, twenty-six words of Korean origin. Korean origin. Of Korean origin. twenty-six
그리고 영상을 보다 보면 제가 계속 같은 문장을 중얼중얼거리거든요.
as interested in as interested in everything Korean.
계속 반복해서 같은 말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데, 왜냐면 어, 이 기사가 되게 쉬운 기사예요.
In everything Korean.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쉬워서 해석은 할만하거든요.
Interest in Korean grows all over the world.
근데 저에게는 그 해석을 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보면서 아, 이걸 내가 과연 영어로 말을 했을 때 입 밖으로 꺼낼 수 있었을까?
이 관심이 grow 관계 증가하다. interest가 grow
를 생각하면서 기사를 읽고 있거든요.
관심이
그래서 대부분은 아, 이렇게 말을 못했겠네 라는 문장이 대부분이에요.
grow.
그래서 말로 안 나올 것 같은 것들은 아, 내가 지금 앞에 누가 있고 그 누군가에게 말을 하고 있다 라고 상상을 하면서 계속 중얼거리고 있는 거예요.
또 interest grow. Many of the world 아닌데 many of the world word words many of the words On the new list include types of Korean food.
그런데 어, 간혹 문장 구조가 복잡한 경우는 그걸 그대로 중얼거리지 않고 저에게 맞게 아주 쉽고 간단하게 바꿔서 중얼거려요.
다음은 on the new list.
저는 그 문장을 통째로 외우는 게 목표가 아니라 그냥 아, 그런 어휘가 있구나.
음식의 유형을 포함한 어,
아, 이 말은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구나.
One of them is kimbap,
그런 어휘와 표현 방식을 익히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 나름 최대한 쉽고 간결하게 바꿔서 중얼중얼거려요.
which is cooked rice with vegetables, fish, or meat rolled in seaweed.
그러다가 어, 제가 노트에 막 적을 때도 있는데 이때는 뭔가 좀 더 자주 쓰일 만한 단어, 유용한 단어나 표현이 나왔을 때 그때 노트에 적으면서 천천히 이 문장 구조를 파악하거나 아니면 해당 단어를 쓰면서 어, 마음속에 넣는다고 해야 되나?
Vegetables, fish, or meat rolled, rolled in seaweed.
아, 이런 단어가 있구나 하면서 천천히 넣는 거예요.
김.
글씨를 쓰면서.
A bit like sushi.
근데 이때 어, 쓰- 쓰면서 이걸 다시 보겠다는 마음은 절대 아니거든요.
And seaweed.
이걸 복습한다거나 뭐 다음날 확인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진 않아요.
Another is chimaek. 치맥, 치맥, 치맥.
그냥 쓰는 행위를 하는 것 뿐이에요.
Korean style fried chicken and beer.
천천히 되새기려고.
Korean style fried chicken and beer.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단어를 다음날 안 까먹었나 확인을 안 하는 편인데 그 이유는 어차피 매일매일 뭔가를 읽고 있거든요.
Fried chicken and beer is chimaek. There's also bulgogi,
원서를 읽, 읽던 이렇게 기사를 읽던 미드를 보던 계속 뭔가를 영어 콘텐츠를 소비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어디선가 또 만나더라고요.
a dish made from thin pieces of beef or pork that you barbecue or fry.
자주 쓰는 단어는 결국엔 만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뭔가를 새로운 걸 소비하는 게 중요하지 어, 과거에 배운 것들에 얽매이면 앞으로 진도를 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이거는 불고기.
그래서 그 순간만큼은 최대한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공부가 끝났으면 쿨하게 뒤도 안 돌아보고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편이에요.
불고기 is a dish, 음식이야. 요리 made from thin 얇은 장, 얇은 장으로 만들어진 thin pieces of beef or pork
다만 정말 이건 내가 꼭 쓸 것 같다. 정말 중요하고 빈도, 사용 빈도가 꽤 높다.
that you barbecue or fry.
그런 것들만 다시 확인하고 외우려고 하고 그러는 편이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스쳐 지나가요.
그래서 구워가지고 바비큐 또는 fry. Thin pieces of beef.
그러면 언젠간 또 만나게 돼 있고 또 필요할 때 한번 봤던 표현이라서 이 상황에 어떤 표현을 쓰는지 검색해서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음, 단어 외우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확인도 안 하는 편입니다.
With the international success of boy band B T S, the, the Oscar-winning movie, it is no surprise that words from Korean popular culture have been included too.
이렇게 문장을 읽다가 어, 요 표현 내가 써먹을 만 하겠다 싶은 게 있으면 그걸로 예문도 찾아보고 영작도 스스로 하는 편이에요.
With international, international. It is no surprise.
여기서 It is no surprise that 요거가 딱 마음에 들었거든요.
It's no surprise. 놀랄 일도 아니야. It is no surprise that
그건 뭐 놀랄 일도 아니지. 뭐 이런 건 놀랄 일도 아니지.
이런 건 놀랄 일도 아니야.
뭐 내가 저한테 해당하는 얘긴데 당뇨 전 단계를 진단받은 건 놀랄 일도 아니지. 내가 원래 운동도 안 했고 그다음에 식단 관리도 안 했으니까 그런 건 놀랄 일도 아니야. 너무 당연해. 요런 말 할 때 쓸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It is no surprise that 요것만 집중을 하고 뒤에 있는 말은 신경 안 써요.
놀랄 일도 아니야. It is no surprise.
왜냐면 뒤에 있는 말은 제가 쓸 일이 그렇게 많은 말이 아니잖아요.
It's no surprise that
저걸 굳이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died.
그래서 일단 It is no surprise that 이거를 노트에다가 패턴을 적고 그 밑에다가 번호를 달면서 음, 문장을 만들어요.
한국이 유명해진 건 놀랄 일도 아니야.
뭐 예를 들면 그가 죽은 건 놀랄 일도 아니야. 뭐 요런 말이나 뭐 내가 뭐 이런 건 놀랄 일도 아니야.
It's no surprise. 놀랄 것도 없지. 당연하지. It's no surprise that Korean culture, Korean culture,
요런 식으로 계속 저한테 해당하는 문장이나 제가 아는 어휘 범위 내에서 만들 수 있는 문장을 이렇게 쓰는 편이에요.
um,
그러다 보면 어, 이게 일기를 쓸 때, 영어 일기를 쓸 때 자동으로 나오더라고요.
culture is getting popular.
물론 생각이 안 나고 아, 뭐 있었는데 요럴 때도 있지만 요렇게 한번 내 문장을 만드는 과정, 내가 스스로 영작하는 과정을 한번 거치고 나면 어, 기억에 남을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가더라고요.
It is no surprise that Squid Game is extremely It is no surprise. <clears throat> It is no surprise I was diagnosed with diabetes. 아, pre-diabetes.
It's no surprise.
Oscar-winning movie, extremely popular Korean wave,
그리고 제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오 분이면 끝날 기사 한쪽을 가지고 한 시간 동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길게 시간이 걸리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쉬운 단어, 뻔히 알고 있는 단어, 내가 제대로 읽고 있다고 세-, 생각했던 그런 단어들을 일일이 또 다시 찾아가면서 발음 기호를 확인하고 듣고 따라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거든요.
Korean wave used by Korean origin word words that how many words of Korean origin? Many words of Korean origin word.
예전에는 왠지 모르게 내 발음은 정말 한국인 발음 같고 음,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How many words of Korean origin have been added to Ox to the Oxford English Dictionary?
그 이유를 모르고 어떻게 고쳐야 될지도 몰랐는데
twenty-six.
저 뒤에 보시면 발음을 부탁해라는 책 보이시죠?
twenty-six words like
그게 샤론 샤인님이 쓴 책인데 샤론 샤인님 덕분에 아, 우리가 발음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단어들이 엄청 많구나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김밥, 불고기, 뭐 뭐가 있었지?
그래서 어, 영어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뻔한, 뻔하고 쉬운 단어도 다시 검색하면서 발음 기호도 확인하고 그리고 검색한 김에 예문도 보면서 아, 이런 상황에서 쓰이는구나를 일일이 확인하느라고 오 분이면 끝날 기사를 한 시간 동안 보고 있는 거예요.
반찬, et cetera. What is 한류 used to refer to in English? 음, 어떤 처음 들어보네요. South Korean popular culture and entertainment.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샤론 샤인 그 채널에 가서 어, 발음 공부를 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어떤 문화나 엔터테인먼트와 관련해서 언급되지. Popular culture and entertainment.
이렇게 앞에 기사들을 열심히 읽고 나서 이제 뒤에, 뒤에 있는 질문에 답을 하는 시간을 가져요. 뭐 써서 대답을 하기도 하고 중얼거리고 싶으면 중얼거리면서 말로 대답을 하기도 하고요.
South Korean popular
인구 기사의 장점이 기사를 보고 나서 스스로 문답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질문 목록이 있다는 거예요.
culture and entertainment.
그래서 캠블리 교사들이 이 사이트를 알려주면서 수업 교재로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What does the use of Korean origin word show? 아, show.
캠블리에서 캠블리에 있는 교재가 가끔 부실할, 부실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What does the use of Korean origin words show?
그때 어, 여기서 자기한테 맞는 주제를 찾아서 미리 공부하고 이 뒤에 있는 질문 목록을 가지고 대화를 하는 것도 괜찮은 전화 영어 활용법이더라고요.
한류 원래 단어들이 뭘 보여주는가? According to the Oxford English Dictionary. Um, it means it shows
가끔 전화 영어 할 때 아, 오늘은 무슨 얘기하지? 고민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하루에 기사 하나 읽고 나 오늘 이거 읽었는데 어, 내가 한번 읽어볼게.
it shows that um, many country
여기서 내가 발음 잘못하고 있는 거 있으면 적어줘 라고 한다던가 이거 다 이미 다 읽었는데 이 뒤에 있는 질문 목록 가지고 어, 대화를 나누고 싶어 라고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전화 영어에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it shows that many country out of Korea um, is using uh, are using the words all over the world. It shows it shows that many people in other countries are using the words as uh, as origin words, so it has to be added to the Oxford English Dictionary.
아니면 영어 일기를 쓰고 싶은데 딱히 쓸 말이 없을 때, 아니면 나는 영어 일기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 하는 분들은 이 기사 읽고 뒤에 있는 질문 목록에 대답하는 거, 그런 걸 해도 어느 정도 영작 활동을 하는 거니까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Uh, do you Of many words from your language that are commonly used in English?
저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답니다.
As 먹방
그동안 아니 무슨 오 분짜리 기사를 가지고 한 시간 동안 공부하는 영상을 올리지? 요런 궁금증을 가지는 분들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or 누나 or 오빠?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이 짧은 기사를 가지고 한 시간이나 붙들고 있는지를
Has your language borrowed many words from English? 너의 언어는 영어로부터 많은 단어를 빌려왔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Has your language borrowed many words from English?
공부에는 정답이 없더라고요. 영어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Language borrowed words from English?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음, 현명하게 대답을 하시는 분들은
Sure. I will give you some examples.
이렇게 꼭 해보세요가 아니라 정답은 없어요.
Mm, we borrowed many words from English like bus or taxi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서 꾸준히 하는 게 그게 정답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남들에게는 좋은 방법이 저에게는 좋은 방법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or mm, what else?
그거를 깨닫고 나니까 음, 더 이상 공부 방법론 영상을 찾아보진 않거든요.
I don't know. I can't remember. I can't I can't come up with them right now.
초기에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Senior or something? What language is, is your native tongue most similar to?
뭔가 비법이 있지 않을까? 내 방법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라는 의심을 많이 했고 불안했고 그랬는데
Similar. My native language, uh, my
어,
um,
방법은 하나예요. 내가 영어 공부하는 시간을 늘리는 거?
native tongue, native tongue이라고도 하나? Native
더 이상 방법론을 찾아서 헤매고 남들이 하는 방법을 듣느라고 시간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영어 콘텐츠를 찾아서 그 영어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그게 내가 영어 공부에서 성공하는 길이더라고요.
tongue? 어, 모국어를 native tongue이라고도 하나? Native tongue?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만든 이유는 그냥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모국어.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올려봤고, 음, 각자에게 맞는 좋은 방법, 스스로가 재밌다고 느끼는 방법을 꼭 찾아보시길 바래요.
Native language, native tongue,
그거를 찾는 거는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봐야 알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tongue.
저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를 진득하게 꾸준하게 못해요.
Native language도 모국어라는 뜻이고, mother language도 모국어라는 뜻이고.
그래서 삼십 일 미션, 육십 일 미션, 이 주 미션 이렇게 나눠서 공부 방법을 수시로 바꾸고 있거든요. 그냥 영어 공부를, 공부 자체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지 뭔가 한 가지 방법을 정해놓고 그 방법 한 가지만으로 꾸준히 하는 거, 그게 정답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what language is your native tongue most similar to? 음, my native language,
가끔 어, 나는 왜 이렇게 한 가지를 진득하게 못하지?
my native language
라는 고민이 있기도 했거든요.
is similar to Japan, uh, Japanese.
근데 방법은 수시로 바꿔가면, 방법을 수시로 바꿔가면서 공부를 하는, 하지만 영어 공부는 꾸준히 하고 있다는 거.
What languages English 를 제외하고 what language would you be interested in learning?
그거, 그 점에서 저는 꾸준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처럼 변덕이 심하신 분들이 있다면 방법을 수시로 바꿔서 어쨌든 매일매일 영어 공부하는 거, 그거를 목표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Why? Spanish. Definitely it must be Spanish. 음, why? I don't know. 음, I've never heard of Spanish a lot.
그럼 오늘 하루도 영어 공부 꼭 한 시간이라도 단 삼십 분이라도 하시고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뵐게요.
음, 계속 변화 중이라. 음, 진행.
안녕.
음.